유럽풍의 펜션들이 모여있는 곳.
80여 채의 아름다운 독립된 주택들이 저마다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곳. 30평대부터 500평 넘는 공간까지 가능한 독립된 공간의 이곳은 대부도 팬션타운입니다. 대부도 팬션타운 사이트에서 전체 통합 예약을 관리하고 있어 입주자와 사용자가 편리할 듯해요. 수도권에서 1시간 30분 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상의 이점. 가격대는 비수기와 성수기의 가격 차이가 있는데 비수기 주말 기준 10만에서 110만으로 다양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네요. 각각 독채 펜션마다의 특징이 비슷한 듯 다른 듯 예쁘게 펼쳐진 모습이 정말 이채롭습니다. 전체 4만 평 규모의 펜션타운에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거리가 이쁘네요. 2012년 조성된 이곳은 이제는 수도권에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는 유명한 곳으로 변모했답니다. 근처에 가볼 만한 곳도 많은 대부도의 자랑 펜션타운. 저와 함께 이곳을 둘러보러 가보실까요? 거리도 깨끗하고 평화로움이 깃든 곳. 이런 곳의 내부 풍경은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이 안에 들어가.
네, 설탕 많이 넣어. 아니 근데 충분한 것 같긴 한데. 야, 잠깐만.
별, 별, 별.
못 나오는 거 아니야? 하지 마.
열무 열무 들어 이거.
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네. 뭐 때문에 그러시죠?
사기죄 뭐 이런 걸로 올라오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제가 보라 그 홍성기 말 듣고서 보라 조금 집어넣는데 그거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바지락 칼국수 내가 오늘 쏘기로 했어요.
바지락, 겨우 바지락? 아, 참.
좀 더 되면 이제 소고기 쏠게요.